1994년 겨울, 7살 제 손은 엄마의 치마폭을 놓지 않으려 했습니다. 김포공항 차가운 바닥에 무릎을 꿇고 엄마에게 매달렸죠. 엄마, 가지 마세요. 제가 착하게 살게요. 하지만 엄마의 눈에는 이미 결심이 서 있었어요. 우리를 남부럽지 않게 키우겠다는 그 간절한 다짐으로 가득했습니다. 2년만, 딱 2년만 기다려. 엄마가 돈 많이 벌어서 돌아올게. 그 말을 마지막으로 엄마는 비행기에 몸을 맡겼고 우리 남매는 70살 할머니 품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날부터 아버지는 마치 지구상에서 사라진 사람처럼 집에 발길을 끊었어요. 엄마가 있을 때도 자주 집을 비웠지만 이제는 아예 다른 세상 사람이 되어버린 거죠. 할머니의 손을 처음 자세히 본 건 그 겨울이었습니다. 나무 껍질처럼 거칠고 관절마다 돌출된 뼈마디들. 손등에는 검버섯이 군데군데 피어 있고 손가락 끝은 늘 갈라져서 반창고를 붙이고 계셨어요. 매일 새벽 4시 할머니는 그 아픈 손으로 호미를 쥐고 밭으로 나가셨습니다. 할머니 아파요? 라고 물으면 아프긴 뭐가 아프니? 할머니는 안 아파. 라고 하셨지만 거짓말이었어요. 할머니가 밤에 무릎을 주물거리며 앓는 소리를 들었거든요. 여름이면 가시덤불 사이를 헤치며 도라지, 더덕, 고사리를 캐오셨고 겨울이면 김장김치를 담가 팔아서 우리 학용품을 사주셨죠. 시장에서 할머니를 본 적이 있습니다. 땡볕이 내리쬐는 구석진 자리에 돗자리를 깔고 몇백 원짜리 나무를 진열해 놓고 계셨어요. 지나가는 사람들은 할머니 앞은 거들떠보지도 않았어요. 그래도 할머니는 한나절을 그렇게 앉아 계셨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는 오늘 장사 잘 됐다며 웃으셨지만 주머니에서 꺼낸 동전은 고작 몇천 원이었어요. 우리는 정말 가난했습니다. 친구들이 과자를 먹을 때 우리는 감자를 삶아 먹었고 아이스크림은 꿈도 꿀 수 없었어요. 2년 동안 감자가 주식이었지만 그때가 가장 행복했을지도 모르겠어요. 할머니가 주무시기 전에 들려주시던 옛날 이야기, 추운 밤에 할머니 품에 안겨 잠들던 따뜻함. 가난했지만 사랑으로 가득했던 시간이었습니다. 문제는 아버지였습니다. 엄마가 떠난 지 몇 달 후부터 아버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어요. 도박에 빠져 있었던 거죠. 그것도 모자라 다른 여자까지 만나고 있었어요. 할머니가 뼈를 깎는 고생으로 번 돈, 우리 학비에 보태려던 그 소중한 돈을 아버지는 낚아챘습니다.
어머니, 돈 좀 주세요. 급한 일이 생겨서. 라고 말하면서요. 이놈아, 이게 얼마나 소중한 돈인 줄 아니? 라고 할머니가 말씀하시면 금방 갚을게요. 이번 주에 돈 들어와요. 라고 답했지만 거짓말이었어요. 아버지는 그 돈으로 화투를 쳤고 다른 여자에게 선물을 사주었어요. 할머니가 울며 말리시면 아버지는 오히려 화를 냈습니다. 내 돈 가지고 뭘 그래요? 내가 이 집 가장이야. 가장이라고요? 웃기는 소리였어요. 진짜 가장은 70살 할머니였어요. 더 끔찍한 건 빚쟁이들이 찾아오기 시작한 거였습니다. 아버지는 엄마가 미국에서 돈을 번다는 말로 여기저기서 돈을 빌렸던 거예요. 무서운 얼굴의 남자들이 우리 집 대문을 두드릴 때마다 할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우리를 뒤로 숨기셨어요. 어머니, 아들 어디 갔어요? 잠깐 나간 것 같은데. 언제까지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이자만 벌써 얼만데. 할머니는 고개를 숙이고 사과하셨지만 빚쟁이들의 목소리는 날이 갈수록 거칠어졌어요. 7살 제가 봐도 할머니가 너무 불쌍했어요. 아버지가 도박에서 크게 잃은 날이면 상황은 더욱 악화됐습니다. 술에 취해 집에 들어와서는 괜히 트집을 잡았어요. 밥이 늦다고 집이 더럽다고 우리가 시끄럽다고. 그리고는 아무 죄 없는 우리 남매를 때렸어요. 오빠는 저를 감싸려다가 더 많이 맞았고 저는 벽 모퉁이에 숨어서 덜덜 떨었어요. 할머니가 말리시면 할머니도 함께 욕을 들었어요. 그때 할머니의 눈에서 떨어지는 눈물을 보면서 저는 세상에서 가장 무력한 존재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2년이 지나고 엄마가 돌아오셨을 때 집안 상황은 처참했습니다. 집도 없고 가전제품도 없고 빚만 가득했어요. 엄마는 충격을 받으셨지만 그래도 아버지를 용서하셨어요. 잠깐 정신을 잃었었다는 아버지의 말도 안 되는 변명을 믿고 싶어 하셨죠. 엄마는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이번에는 더 오래 12년 동안이나요. 엄마가 보내주신 돈은 모두 아버지 손을 거쳐갔습니다. 집을 사라고 가전제품을 사라고 생활비를 보내라고 했지만 그 돈이 우리에게 오는 일은 없었어요. 모두 도박판으로 사라졌고 바람난 여자에게 흘러갔죠. 할머니는 여전히 나무를 캐서 우리를 키우셨어요. 엄마가 피땀으로 번 돈을 아빠가 전부 탕진하고 엄마는 또다시 우리를 두고 갈 수 없다면서 가지고 계시던 마지막 종자돈으로 떡볶이 가게를 차렸을 때 잠깐 희망을 품었었어요.
엄마의 떡볶이는 정말 맛있었고 손님들도 점점 늘어났거든요. 하지만 그것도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오후 엄마가 장을 보러 나간 사이 아버지는 가게 가스를 끄지 않은 채 그날 번 돈을 들고 도박을 하러 갔어요. 그리고 가스가 터졌습니다. 우리 가게뿐만 아니라 옆집 한의원까지 모두 잿더미가 되어버렸어요. 한의원에 있던 수십 년 된 귀한 약재들, 그 천문학적인 배상금 앞에서 우리는 절망했습니다. 엄마는 그 충격으로 쓰러지셨고 오빠마저 사고를 당해 병원에 입원했어요. 할머니는 이 모든 걸 지켜보시다가 결국 쓰러지셨습니다. 마지막까지 내가 그 자식을 잘못 키웠다며 자책하시던 할머니. 임종 순간에도 아버지는 나타나지 않았어요. 할머니가 돌아가신 후 아버지는 이 집안이 재수 없다며 아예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그때 제 나이 21살. 저는 하루아침에 소녀가장이 되었어요. 새벽 신문 배달부터 시작해서 밤늦은 식당 아르바이트까지 저는 정말 못해본 일이 없었어요. 식당 설거지, 행사장 서빙, 공장 야간 근무. 하루에 서너 시간밖에 잠을 못 잤지만 멈출 수 없었어요. 제가 쓰러지면 엄마와 오빠가 길바닥에 나앉을 상황이었거든요. 손끝은 언제나 갈라져 있었고 무릎은 항상 아팠어요. 겨울에는 동상에 걸려서 손발이 부르터도 일해야 했어요. 친구들은 연애하고 꿈을 키울 나이에 저는 오직 생존만을 생각했습니다. 그런데도 가끔 나타나는 아버지에게는 마지막 1,000원까지 건네주었어요. 그래도 아버지니까 빚쟁이들에게 맞아 죽을까 봐서요. 나중에는 아버지가 제 이름으로 진 빚까지 갚아야 했어요. 제가 모르는 사이에 보증을 서줬다고 거짓말을 한 거였죠. 13년. 정말 긴 시간이었어요. 하지만 그래도 견뎠습니다. 가족을 위해서라면 견딜 수 있었어요. 드디어 우리 가족에게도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엄마는 건강을 되찾으셨고 오빠도 완전히 회복했어요. 세 식구가 힘을 합친 결과 작은 집도 마련할 수 있었어요. 처음으로 우리만의 보금자리가 생긴 거였어요. 그리고 저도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났습니다. 제 아픈 과거를 모두 이해해주고 진심으로 사랑해주는 사람이었어요. 결혼 준비를 하면서 처음으로 미래에 대한 희망을 품었어요. 하지만 한 가지 고민이 있었습니다. 아버지 문제였어요. 엄마가 말씀하셨거든요. 그래도 낳아준 아빠니까 상견례에는 불러야 하는 것 아니겠니? 한 가정이 제대로 보여야 시부모님한테도 부끄럽지 않잖아. 상견례 날이니까 그래도 명의가 아빠인데 제대로 하겠지.
이런 중요한 자리에서야 말썽을 부리겠어? 엄마는 아직도 아버지에 대한 희망을 버리지 못하고 계셨어요. 저는 반대했지만 엄마의 애절한 부탁에 결국 굴복했습니다. 상견례만은 아버지도 참석시키기로 한 거죠. 지금 생각하면 정말 어리석은 결정이었어요. 상견례 당일 좋은 한정식집을 예약했습니다. 시부모님께 정중히 인사드릴 준비도 마쳤고요. 아버지는 예상대로 늦게 술 냄새를 풍기며 나타났어요. 처음에는 그럭저럭 괜찮았습니다. 시부모님께 인사도 하고 음식도 주문했고요. 오늘은 무사히 넘어가나 싶어 안도의 숨을 쉬었어요. 그런데 식사 중간 아버지의 본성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사돈 어른. 갑자기 목소리를 높이며 시아버지를 바라봤어요. 우리 딸 이쁘게 키웠죠? 시아버지께서 당황하며 정중히 대답하셨지만 아버지는 멈추지 않았어요. 이런 딸 데려가려면 그에 맞는 예의는 갖춰야 하는 것 아닙니까? 요즘 결혼하는 데 드는 돈이 얼마인 줄 아십니까? 식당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시부모님의 얼굴이 굳어졌고 남자친구가 제 손을 꽉 잡았어요. 저는 얼굴에서 열이 확확 올라오는 걸 느꼈어요. 곱게 키운 딸 데려가려면 돈을 내놓으셔야죠. 아버지 그만하세요. 라고 제가 간신히 말했지만 아버지는 더욱 거칠어졌어요. 뭘 그만해. 내가 이 딸 키우느라 얼마나 고생했는데. 교육비를 얼마나 댔는데. 거짓말이었어요. 아버지는 단 한 번도 제 교육비를 댄 적이 없었어요. 모든 게 할머니와 엄마 그리고 제가 번 돈이었는데 말이에요. 시아버지께서 진정시키려 하셨지만 아버지는 더욱 흥분했어요. 돈도 안 내고 우리 딸 데려가겠다는 게 말이 됩니까? 결국 상견례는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더 이상 숨길 수 없었어요. 저는 시부모님과 남자친구 앞에서 그동안 숨겨온 모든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 할머니가 어떻게 우리를 키우셨는지, 아버지가 얼마나 끔찍한 짓을 했는지, 제가 어떻게 소녀 가장이 되어 가족을 부양했는지 모든 걸 다 말했어요. 말하면서 눈물이 멈추지 않았어요. 이렇게 부끄러운 가족사를 예비 시부모님께 털어놓아야 하다니. 그런데 시부모님과 남자친구의 반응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시아버지께서 제 손을 잡으시며 말씀하셨어요. 그런 어려운 환경에서 이렇게 훌륭하게 자라다니.
정말 대견하구나. 우리 아들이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났어. 시어머니께서도 눈물을 글썽이며 말씀하셨어요. 얘야, 내가 얼마나 고생스러웠을까. 이제 우리 가족이니까 그런 걱정은 하지 마라. 남자친구는 더욱 단호하게 말했어요. 오히려 더 존경스러워요. 그런 상황을 이겨내고 이렇게 멋진 사람이 된 게 말이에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진짜 가족이란 피가 아니라 사랑으로 이어지는 거라는 걸 말이에요. 결혼식에는 절대 아버지를 초대하지 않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엄마가 뭐라고 하셔도 이번만은 제 뜻을 관철했어요. 결혼식 당일 모든 게 완벽했습니다. 아름다운 드레스를 입고 사랑하는 사람 옆에 서 있는 그 순간 정말 꿈만 같았어요. 하객들의 축하 인사, 따뜻한 박수 소리. 드디어 제게도 행복한 날이 온 거였어요. 그런데 결혼식이 한창일 때 갑자기 소란이 일어났습니다. 내 딸이 어디 있어? 자식이 아비도 안 부르고 결혼식을 해. 그 목소리를 듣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아버지였어요. 어떻게 알고 왔는지 완전히 취한 채로 결혼식장에 나타난 거였어요. 낳아주고 키워준 은혜도 모르고 이 배은망덕한 것들. 모든 하객들이 우리를 바라봤습니다. 신랑 측 가족들, 친구들, 회사 동료들. 모두가 그 참혹한 광경을 지켜봤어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해야 할 순간이 가장 치욕스러운 순간이 되어버렸습니다. 아버지는 계속 소리를 지르며 난동을 부렸어요. 주변 사람들이 힘을 합쳐 아버지를 밖으로 끌어냈지만 이미 결혼식은 완전히 망가진 후였어요. 그날 이후 저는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피를 나눈 사이라도, 아무리 부모라는 이름이 붙어도 나와 내 소중한 사람들을 파괴하는 존재와는 인연을 끊어야 한다는 것을. 살기 위해서는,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서는 그와의 연을 완전히 끊어야 한다는 것을 말이에요. 이제 저는 아버지와 완전히 연을 끊었습니다. 연락도 받지 않고 만나지도 않아요. 처음에는 죄책감이 들었지만 이제는 확신합니다. 이것이 저와 제 진짜 가족을 위한 최선의 선택이었다고 말이에요. 할머니가 주신 진짜 사랑, 엄마의 희생, 그리고 저를 있는 그대로 받아준 새로운 가족. 이것들이 제게는 그 어떤 혈연보다 소중한 진짜 가족입니다. 이제야 저는 정말로 살아가고 있습니다.